우크라이나 사태에도 한국만 약속 지키자 중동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외신들은 한국이라 가능한 기적이라며 놀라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페르시아만 북서쪽에 위치한 쿠웨이트 알주르 해안가에 현대엔지니어링과 현대건설이 합작한 세계 최대 규모 쿠웨이트 알주르 액화천연가스 수입터미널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일 단계 준공을 완료하고 상업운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는 총 이십구억 달러 규모의 사업으로 하루 십삼만 세제곱미터의 가스를 처리할 수 있는 재가스화 시설과 이십이만 오천 세제곱미터 규모의 엘엔지 저장 탱크 여덟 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십육 년 현대엔지니어링과 현대건설 한국가스공사가 컨소시엄을 구성해 쿠웨이트 국영석유회사로부터 공동 수주한 뒤 육 년을 공들인 끝에 결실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외신에서는 우크라이나 사태에도 약속을 지킨 한국의 세계적 기술력과 공사 역량을 재확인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일 중동 매체인 알워탄에 따르면 연안 바다를 매립해 공사부지를 확보한 쿠웨이트 알주르 엘엔지 수입터미널 프로젝트는 상대적으로 좁은 공간에서 수많은 공정이 동시에 진행된 사업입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프로젝트 총괄 지휘자로 시공 단계에서 발생하는 간섭 요소들을 사전에 미리 분석하고 공동 워크숍을 통해 통합 공정을 수립하는 방식으로 원활한 공사 진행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까다로운 중동 발주처와의 주간, 월간 정기공정회의 이외에도 설계, 구매, 시공, 공정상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신속하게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등 발주처와의 원만한 의견 조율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최근 건설업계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modular 기술을 쿠웨이트 알주르 엘엔지 수입터미널 프로젝트에 활용하며 modular 기술 선두주자의 면모를 재확인시켰다는 평가입니다. Modular 공법은 첨단 건축 구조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기둥과 슬라브, 보 등 주요 구조물을 외부 공장에서 선 제작해 현장으로 운송 및 조립해 건축물을 완성하는 방식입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이천십이 년부터 modular 건축기술 연구개발에 매진해 국내 최초 중고층 modular 주택사업 수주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해당 현장에도 이 같은 첨단 modular 기술력이 적용되는데 현대엔지니어링 관계자는 플랜트 모듈의 운송과 설치를 고려한 모듈의 중량, 부피, 무게 중심부터 설치 과정에 필요한 보강 기술 등 고도의 modular 설계 기술 역량이 총동원됐다고 밝혔습니다. Modular 공법은 해상 접안시설 상부 구축물 및 배관공사에 전격 적용했는데 총 일 점 이 킬로미터의 해상 접안시설 중 오백 미터에 해당하는 배관을 포함한 해상 상부 구축물을 열두 개 모듈로 구성해 외부에서 제작해 현장에서 설치 연결, 총 육 개월 이상의 공사기간 단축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철저한 현지화 전략이 결실을 맺은 것으로 쿠웨이트 국가가스망과 연결돼 연간 이천삼백육십만 톤 가스를 공급하는 이 사업은 국내 엘엔지 총수입량인 사천칠십오만 톤의 약 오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가스량을 자랑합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엘엔지 송출 설비 외부 연결 공사를 담당하며 복잡한 인허가 승인이 중요 과제였습니다. 이를 위해 유관기관 출신의 현지 인원을 적극 채용하고 기관별 전담 인원을 통해 관리 협의를 적극 시행해 열두 개 유관기관에서 오십이 단계의 인허가 승인을 공사 일정에 맞춰 안정적으로 얻었습니다. 그 결과 통상 일 년 반에서 이 년이 걸리는 인허가 승인을 육 개월 단축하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특히 단일 규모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의 엘엔지 터미널의 엘엔지 탱크, 재기화 플랜트, 송출시설, 각종 부대 설비 등 핵심 플랜트 시설 공사를 맡아 현대엔지니어링의 첨단 기술력을 뽐냈습니다. 시추된 천연가스는 운송 효율을 감안해 액화 과정을 거쳐 엘엔지로 운송하는데 이를 쿠웨이트 전역으로 송출하기 위해서는 다시 기체로 변환해야 합니다. 이때 현대엔지니어링의 재기화 플랜트가 진가를 발휘했는데 하루 삼천 비티유 처리 용량의 재기화 플랜트를 건설해 하루 육만 오천여 톤에 이르는 엘엔지를 기화 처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름만 장충체육관 두 배 크기에 달하는 엘엔지 탱크 한 기를 비우는데 이틀도 채 걸리지 않는 처리 속도입니다. 이에 발주처인 티픽 관계자는 현대엔지니어링은 지난 오 년의 사업 수행 기간 동안 기술의 우수성과 프로젝트 수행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관계자는 쿠웨이트 알주르 엘엔지 수입터미널 프로젝트의 성공적 수행을 통해 코로나로 침체된 해외 건설 시장에서 세계적 수준의 이피씨 사업 수행 능력과 기술 역량을 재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인해 방글라데시에서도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한국해외인프라도시개발지원공사와 지에스건설 등이 뭉친 팀코리아가 방글라데시 신도시의 배전선로를 건설하고 운영하는 해외 민관협력 투자개발 사업의 우선 사업권을 따냈습니다. 이번 사업은 방글라데시 수도 다카 인근에 조성하는 구만 가구 규모 푸바찰 신도시의 스마트 배전 관리 시스템을 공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푸바찰 신도시의 배전 손실을 줄이고 정전 시간을 최소화하는 스마트 배전 관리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앞서 팀코리아는 세 차례의 공동협의체를 거치면서 다카마이멘싱 고속도로, 다카 순환철도, 사백 킬로볼트 송전선로, 메그나 대교 등 네 건의 사업에서 우선 사업권을 획득했습니다. 메그나 대교 사업은 타당성 조사 용역을 완료했고 구체적인 사업화를 위한 일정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카마이멘싱 고속도로, 다카 순환철도 사업은 현재 타당성 조사 용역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삼십오 개국이 한국 이야기로 들끓고 있다는 놀라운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해외 농업 인프라 개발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주월 한국농업사절단 베트남 파견을 시작으로 지난해까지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삼십오 개국에서 백육십일 개 해외 기술 용역 사업을 수행했고 올해도 팔 개국에서 열세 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외 기술 용역 사업은 국제 경쟁 입찰을 통해 관개배수, 농촌개발 등 용역 사업을 수주, 관련 기술을 수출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이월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이 개정돼 농어촌공사가 국내에서 시행하는 모든 사업을 해외에서도 할 수 있게 되면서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아프리카 말라위 쉬레밸리 관개 개발 사업을 따낸 데 이어 지난해 에티오피아 지하수 관개와 농촌 개발 사업, 인도네시아 관개 현대화와 긴급 개보수 사업 등 총사업비 천억에서 이천억 원대 대형 사업을 잇따라 수주했습니다. 특히 말라위의 쉬레밸리 관개 개발 사업은 총사업비 이천팔백억 원 규모로 말라위 농업 분야 최대 국책 사업입니다. 이천삼십일 년까지 서울 여의도의 백오십 배에 달하는 사만 삼천삼백칠십 헥타르 규모 농경지를 개발하기 위해 저류지수로 제방도로 등을 건설해 쌀 소비가 급증하고 있는 말라위의 식량 부족 해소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해외 기술 용역 사업은 세계은행, 아시아개발은행, 아프리카개발은행의 기술 지원자금 차관 등이 재원인 사업에 참여 자격을 얻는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것이란 의미도 있습니다. 농어촌공사는 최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방조제 축조 공사의 타당성 조사 기본 설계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전체 이십조 원에 달하는 본사업 수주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국내 새만금 방조제 축조 경험에서 축적한 기술력과 전문성이 밑바탕이 됐다는 게 농어촌공사의 자평입니다. 해외 기술 용역 사업이 지닌 더 큰 의미는 개발도상국 식량 생산 기반을 확충해 지구촌 기아 문제 해결에 기여한다는 점입니다. 농어촌공사가 이천십삼 년 착공해 올해 완공을 앞둔 인도네시아 카리안 다목적댐이 본격 가동된다면 수도 자카르타 인근 주민 백만 명에게 식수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홍수 가뭄이 반복되는 농경지 이만 삼천 헥타르에 이무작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지털 뉴딜과 스마트 농업 등 기술 용역 다변화도 꾀하는데 올해 케냐 아티강유역 물환경 관리 사업, 한 쿠웨이트 농업기술도시 협력사업 등에 적극 대응해 사물인터넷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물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한국형 농업 기반 기술의 명성을 더욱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세상사였습니다.